급전 필요할 때 뭐부터 해야 하지? 갑자기 돈이 급히 필요한 순간 누구나 당황하게 됩니다. 바로 소액결제 카드화인데요. 들어는 봤지만 어떻게 하는지 몰라 막막하셨죠? 그래서 오늘은 가장 많이 찾는 급전 해결 방법, 소액결제 카드화 초보자도 바로 따라할 수 있도록 정확한 진행 방법을 삼 단계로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단계, 내 카드 결제 한도부터 체크하기입니다. 평소 잘 몰랐던 내 결제 한도가 얼마나 남아있는지 미리 파악해두면 더 빠르게 진행할 수 있어요. 두 번째 단계, 믿을 수 있는 정식 업체를 찾는 겁니다. 소액결제 카드화는 반드시 공식 등록된 안전한 업체에서 진행해야 문제없이 빠르게 처리됩니다. 상담 과정에서 궁금한 사항 등을 모두 투명하게 알려줘서 믿고 진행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단계, 상품권 구매 후 즉시 현금화입니다. 안내에 따라 상품권을 구매 즉시 매입업체에 판매해 현금으로 바꿔주는 방식이죠. 결제 후 입금까지 실제로 오 분에서 십 분 사이면 끝나더라고요. 추가적인 팁은 대출과 달리 신용조회 기록이 남지 않아 신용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신용등급 낮은 분들이 자주 이용하세요. 오늘 알려드린 삼 단계만 잘 따라 하시면 긴급 자금을 마련하는 데 큰 어려움 없으실 겁니다. 제가 소개한 공식 금융 플랫폼 업체의 링크는 댓글에 달아 놓을 테니 부담 없이 상담 신청해 보세요.